남의 집 살이로 출발해 22살에 백만장자가 돼 조선 최고의 미녀와 결혼식을 올린 반복창. 그는 어떻게 하루아침에 백만장자가 됐을까요? 여기서 근대조선의 미두시장이 등장합니다. 1896년 인천에 개설된 조선 미두시장은 쌀을 현물 없이 10%의 증거금만 가지고 청산거래 형식으로 사고 팔던 곳이었는데요. 오늘날로 치면 선물시장에 해당합니다. 증거금이 10%밖에 안 됐기 때문에 쌀값이 하루에 10원, 20원씩만 오르내려도 요새 돈으로 하루에 1억, 2억씩 따거나 잃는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거래였습니다. 거래 성립을 알리는 딱딱이 소리 한 번에 대박과 쪽박이 판가름 나는 미두시장은 공인된 투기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인천 미두시장엔 미두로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로 들끓었고 인천 앞바다는 미두로 전답을 날린 사람들의 한숨과 눈물로 날마다 출렁거렸습니다. 반복창은 12살 때부터 일본인이 운영하던 미두 중매점에서 일을 했는데요. 미두시장에서 잔뼈가 굵은 그는 언젠가 미두로 일확천금을 하겠다는 꿈을 키우며 밤을 새워 그날그날 미두 시세를 연구합니다. 8년간 남의 집에서 일을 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아 밑천을 마련한 반복창은 400원을 들고 잔챙이 미두꾼으로 나섰는데요. 그는 타고난 승부사였습니다. 한 섬에 55원씩 만섬을 사서 73원에 팔아 한 번에 18만 원을 벌어들이죠. 오늘날로 치면 55억 원을 한꺼번에 쏟아부어 며칠 만에 180억 원을 벌어들인 셈입니다. 마치 귀신이 붙은 것처럼 맞추기를 몇 달 하더니 반복창의 재산은 40만 원, 오늘날 돈으로 400억 원으로 불어납니다. 미두꾼으로 나선 지 불과 1년 만에 반복창은 미두왕으로 이름을 떨치게 됩니다. 그러나 투기의 말로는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한 모양입니다. 1년이 지나자 반복창의 시세 예측은 자꾸만 빗나갑니다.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고. 2년 만에 400억 원을 다 잃고 밑천마저 없어지자 쌀값이 오르는지 내리는지를 맞히는 핫백도박이나 하며 미두시장을 기웃거리고 다닙니다. 결국 이혼까지 당한 반복창은 거듭된 실패로 나이 30에 중풍으로 쓰러져 반신불수가 되고 정신마저 이상해집니다.
지팡이 없이는 걷기조차 힘들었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같이 미두시장을 돌아다니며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쌀값이 오른다. 쌀값이 떨어진다. 쌀값이 오른다. 쌀값이 떨어진다.
반복창은 나이 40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가 죽은 지 20일 만에 조선 미두시장도 문을 닫습니다. 미두시장과 흥망의 역사를 함께한 셈이죠. 이제 반복창도 죽고 미두시장도 사라졌지만 이 땅에는 여전히 무수히 많은 반복창이 살아있고 무수히 많은 미두시장이 성업 중입니다. 미두왕으로 가장 극적인 승리를 맛본 반복창. 그런 반복창조차 부를 누린 기간은 2년에 불과했습니다. 오늘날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